어쨌든 여기 뭐야, 네이버 지식 쇼핑 보시면 이렇게 치면 나오거든요.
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은 쭉 보면 베스트 100이라고 있어요. 이게 지금 네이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토어팜이랑 이런 거랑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무슨 뜻이냐면 걔네들이 다 통계가 잡힌다는 거잖아요. 뭐가 잘 팔리고 뭐가 하고.
음.
얘네들 솔직히 되게 나빠. 그러니까 지네들은 남들이 파는 거에 그 빅데이터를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다 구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존이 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마존은 내가 누구한테 파는지 못 봐요.
하, 좀 어쨌든. 이거 패션 잡화를 누르면 저는 남성 신발이잖아요. 이렇게 남성 신발이면 이쪽에 보면 1등부터 100등까지가 쭉 떠요.
아, 네.
쭉 뜨는데 이 중에서 보면은 몇 가지가 나눠지죠? 뭐냐면은 실제가 있고 실제 제일 잘 팔리는 애들이 있고 또 보면은 가짜로 프로그램 돌린 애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은 뭐 나이키 조던이 막 이런 인기 있는 애들이 있는데 뜬금없이 막 우리나라에서 만든 뭐 등산화 아저씨들이 신는 등산화인데 막 랭킹 4등이고 이런 거 있어요. 그런 프로그램 돌린 거죠. 진짜 아니겠죠? 또 뭐가 하냐면 잘 나가는 모델 가품인데 올라와 있는 경우가 또 있어요.
네.
보면은 이렇게 크게 봐서 세 가지라고 치면 얘는 그냥 걸으면 되겠죠?
음.
실제가 이 모델이 잘 나가는구나 체크하고 가품이 올라왔다는 거는 그만큼 이 똑같은 모델이 또 인기 있다는 뜻이겠죠? 그거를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쭉 보면은 역시 이제 슬슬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 쪼리가 조금씩 인기가 있어지는 거죠.
조금씩 올라오고.
그리고 테일윈드 이것도 이제 데이브레이크랑 같은 선상으로 보면 되는 거죠.
선상으로 보는.
하고 컨버스 보급형. 아까 얼핏 보니까 여기 컨버스가 여기 순위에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도 겹쳐서, 겹쳐서 나오는 거죠.
저기 보급형으로 또 낫네요.
예. 아니, 이 가격은 아니에요. 눌러보면은 얘네들이 좀, 그렇죠.
또 플러스 해가지고 붙여놓겠죠.
뭐 20만 원 붙이고 또 가짜고 그렇지. 이런 거 누르면은 다 막 20 몇만 원 붙어있고 그럴 거예요, 아마. 그리고 역시 컨버스 인기 있고, 뉴발란스 530 이것도 아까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뉴발란스 530도 여기 있죠?
네.
이런 식으로 계속 겹치는 걸 계속, 죄송합니다. 다시.
아니.
아유, 좀.